강원도 궁촌, 삼척시 궁촌이죠. 옥수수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
누군지 알고 왜?
어이구, 어이구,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어이구, 여전하시네요.
예.
<laughs> 잘 지냈습니까?
야, 이제 3일 됐어.
언제부터 시작이야? 걔는 궁금해서 한번 와봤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거 얼굴 알아보시네.
작년에 왔던 아저씨
얼굴 알아보시네. 아이고. 잘 계셨습니까? 궁촌 옥수수가 이제 시작이 됐네요. 옥수수 농사가 잘 됐어요?
뭐, 그렇지.
삶은 게 있어요?
예.
얼마예요?
5,000원.
이것도 다 삶은 거예요? 네. 이건 몇 개예요?
누가
우리 여기를 몇 번 왔는지 몰라. 언제부터 하나?
아, 탱글탱글 잘 되네, 농사.
나도
이쁘게 평하게 생겼는데.
옥수수 있어요.
얼른 와요. 어서 오세요.
맨날 사는데 어제 어? 맨날 사는데 어제 오니까 없던데 이모는 이모. 이모. 너무 무서가지고 내가 사러 왔구나. 어제 무조건 있었거든.
어제 우리는 밖에서 해라고 오전에
택배 사들을 어디 일찍
아, 예, 저녁에. 얼마나 들어가요? 5,000원씩 두 개씩 들어가요.
우리가 뭔가 바다에 와서 이것도 맛있겠다.
달라다고 말고만 너는 좀 없어.
이게 왜 이래, 이게 이 옥수수 농사 지느라고 그냥 손가락이 그냥 막 고부라지고 난리가 났어요. 오늘 아침부터 작업한 양입니다. 껍질. 밭에서 방금 따와가지고 풀입니다.
어머니 나 혼자 갔다 왔나?
이 일들 잘하시네.
오늘도 여자들 일도 하는 거 맞죠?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서 짝꿍댕이 소리를 듣나? <laughs> 가서 막 큰 삽 하나 줘. 여기서 밀어버리be.
갔다.
없어요? 삽으로 여기다 딱 대고 밀어버리면 되거든.
할 수 있는 사람 해보세요.
손으로 해라.
쉬운 대로 해야지.
허리 조심하셔.
아, 이게 더 낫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궁촌 1, 2 안악내들이 기운이 뻗칩니다. 뻗쳐. <laughs>
이거는 미끄러워가지고 잘 뜨네.
100세까지 산다는 게 뭐 아직까지는 지금 하려면 세례물한데 그럼.
아직까지 50년 더 사셔야지.
그럼.
야, 그거 발팔할 수밖에. 자, 오라이.
작업 개시.
야, 알 좋다.
이게 기술자들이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뺏기기만 해요.
기술자들이 어떻게 이렇게 잘라놓고, 아, 먼저 이렇게 딱
이렇게 잘라주잖아요. 예, 우리가 손을 하나하나 다 깔려면 그건 못 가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쳐지네 그냥. 그럼 그 다음은 이제 벗겨내기만 하면 되네.
아까
뭐 왜 카트 올리시려고요?
그 차가 와야지.
얼굴 내 얼굴 넣지 마세요.
차에 실려 있더만. 얼굴이 너무 이뻐 찍지 말래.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옥수수 잘 됐네, 그죠?
네, 알 잘 뜯었네.
그러니까 여기 아는 사람들은 언제부터 하는지 궁금해가지고 계속 왔다 이거지.
한번 잡숴본 사람은 맛있니까.
직접 농사 져가지고, 어?
그럼.
완전 직판하노, 직판. 안녕하세요.
예, 또 오셨어요.
예. 재밌는 이야기 좀 해보시죠. 이 전문가라며, 뭐 잘라봐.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아침 드신 거예요?
예.
몇 시나 오셨는데요?
7시.
아이고. 한 작업 하시고.
하면 뭐 몇 작업 했지.
아이고, 벌써?
야, 이건 누가 이거 끊어주는 가지고 연구를 했어야 되네. 이거 안 끊어주면,
그래도 여기 깔끔하게 하시네.
깨끗하게 하지, 이거는.
깔끔하게.
안 끊어주면은 이거 못해. 팔 아파서 못해, 이거.
힘들지.
한 분이 이렇게 딱 깨끗하게 처리를 해 놓으시면은 그 다음 분이 이렇게 또 이제 껍질만 까고 하는 작업이 분업화되어 있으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돼 있어요, 분업화가. <laughs> 아, 단련이 되셨네.
예?
단련이 되셨어.
우리는 못해.
아이고, 예술이네, 진짜.
예술이야, 예.
<laughs>
그 항상 예술이야.
그냥 너무 많이 튀기지 마. 조금만 튀겨. 그게 좀 그냥 제일 깊은 데가 돼가지고.
아, 그 쇠락을.
다리 삐져나가면 이렇다.
그래도 요런 방법으로 하는 집이 여기밖에 없는데? 너무 깊이 들어간 거 아니야, 그거?
아니, 칼이 잘 안 들어가.
아니, 똥구멍이.
아.
아우, 정확하네. 요래 하면은 까기가 편하네. 힘은 별로 안 들어가겠네.
이거 저거 안 해도 못 가요.
그러니까. 요래 해서 가마솥에 이제 쫙 해가지고 바로 급냉으로 들어갑니다. 급냉.
이게 한 김 안 빼고 바로 급냉 들어가는 거죠? 궁천. 어이구, 어이구. 출발! 급냉! 1년 만에 뵈니 아주 고와지셨네.
유튜브로 아저씨가.
안녕하세요.
세 번째.
두 번째 봅니다. 잘 계셨어요?
예.
<laughs>
알아보네, 알아봐.
그래도 알아보시네.
우리 엄마가 알아보네.
알아봐야지.
유튜브로 내가 잘 보거든.
진짜로? 어우.
매일 봐, 매일 하루 몇 시간씩.
내 거를?
아, 아무거나 다.
내 것도 맛있지. <laughs>
아무거나 다 봐요. 있는 거.
세상에.
아저씨도 봤지.
여기가 궁촌 1, 2야?
궁촌 1, 2. 궁촌 1, 2, 궁촌 옥수수. 궁촌 1, 2에 궁촌 옥수수.
궁촌 1, 2의 전 이장님이십니다.
그리고 분회장이고.
아, 이번에 분회장 되셨어?
몇 년 됐잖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뭐 몇 년 전에 <laughs> 되셨는데 이제 축하드리네. <laughs> 궁촌 1, 2 부녀회장님 댁에 찰옥수수 직접 농사 지셔가지고 본격 3일 전부터 옥수수 따서 직접 가마솥 장작불에 가마솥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짭짤해요.
뭐 먹어봐야 맛을 알지. 부녀회장님이 이거 저희 뭐야 애써서 농사 지신 건데, 그죠? 작년보다는 어때요, 농사가?
올해 가물어 가지고 틀렸어요. 그렇지만 옥수수는 괜찮아요.
아, 가물어 가지고 수확량은 그때 많지 않은데, 그지?
예.
맛은 변함없습니다. 역시 그 맛이 그대로네. 부드럽고 탕탕 튀네. 응? 이야, 이거 보세요. 이 맛을 보러 오세요, 이 맛. 이야, 진짜 죽이네, 이거. 이게 바로 궁촌 1, 2 전 이장님과 부녀회장님의 농사 실력입니다. <laughs> 저 앞이 지금 궁촌 레일바이크 정거장입니다. 그 다음에 앞을 가로지르고 있는 이곳은 고속철도, 삼척 포항간 고속철도가 거의 지금 이제 완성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궁촌 1, 2 동네 아주머니들이 다 이렇게 힘을 모아서 협동정신으로, 그죠?
그럼요.
아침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3달간, 그죠?
두 달.
2달이에요?
한 두 달.
뭐 두세 달 정도.
두세 달이면 5달인데.
<laughs>
두세 달 한 5달이고.
걔도 농담하실 줄 아시네.
참.
가마솥 들어가는 거 뭐야 지금? 그 뭐야, 세 분이서 자르고 한 분이서 계속 벗겨내는 거예요?
이래도 하고 저래도 하고 이 베끼는 것도 힘들다.
내 강릉 집 강릉까지 갔는데.
아, 이게
오후에 이러는가.
머리를 참 잘 쓰셨네.
이거 머리 좋은 사람만 댕기다.
같이 왔을랑 모르겠다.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
요새 강릉 가루 와. 응.
근데 옥수수 알이 찌지도 않았는데 윤기가 흐르네. 찌지도 않았는데 윤기가 반짝반짝.
잘 먹으라 그래.
그죠? 농사가 아주 잘 됐네.
공기 아줌마 못 아니요.
손님 왔어요.
해지. 오케이.
손님!
동가지 오케이.
그때가 보리국이란 거는
그 부유하게 사셨네, 집에.
있었잖아. 응?
보릿고기를 모르시면은.
동네 사람도 못 사는 사람이 있었잖아. 내가 잘 살아도 옆에 집이 못 살았잖아. 그럼 다 우리가 살아올 때 거기 보릿고개다 이래 생각해야지. 근데 니만 잘 먹고 잘 살았다 보릿고개 아니다.
옛날에 그지? <laughs> 맞아. 옛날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 옥수수 죽 써서 먹었잖아.
영경만 그래 높게 앉아 하면 허리 아픈데.
여기 있잖아, 여기.
낮은 거 해요, 낮은 거. 허리 아파.
손발이 척척 맞아가 떨어지시네. 다 삶아진 거예요?
얼굴을 찍으면은요, 모델료 내야 돼요.
모델을 내가 받아야 되겠네.
내가 받아야 돼.
<laughs>
내 얼굴 나오면 모델료 받아야 돼.
그 얼굴 찍으면 내가 모델로 받아야 되겠어. <laughs> 맞죠?
옛날에 회사 다닐 때 와서 뭐 찍으면 내가 맨날 모델료 달라 그랬다, 맨날.
그래도 모델 했나 봐.
했지요.
이야, 끝내주네. 윤기 보세요. 이거. 와. 궁촌 1, 2 전 이장님과
100배도 받으면 돼요. 100배도 받습니다, 이래.
<laughs> 그 참말 좀 하지 마, 있어. 맞아.
장사도 해줘야지.
<laughs> 방송하고 있는데, <laughs> 참말로. 아이고,
사진만 찍지 말고 장사도 해줘야 되지.
너 아줌마 내가 뒷다리 찍고 있다, 뒷다리.
뒷다리 감내야 된다. <laughs>
<laughs> 진짜. 아이, 되게 얼굴 나오고 싶은가 봐, 이 아줌마.
아닌데.
어? <laughs> 말이 더럽게 많네, 진짜. <laughs> 아, 너 집게 어디 갔어? 야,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방금 나온 요 찰옥수수요. 궁촌 1, 2의 전 이장님과 분회회장님이 요거 매년 직접 농사를 지신 몇 평 짓는 건 농사, 옥수수 농사.
한 10,000평 정도 돼요.
10,000평 정도의 대지에 옥수수, 찰옥수수만 이렇게 강원도 미백 1호, 미백 2호죠. 이제 본격 시작됐으니까 9월까지죠.
예.
9월까지는 요거 고스란히 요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전국 택배 마라도까지 갑니다. 마라도. 제주도를 넘어서. <laughs> 그러니까 제주도 넘어서 마라도, 가파도 다 가지.
제주도도 가고 말하는
<laughs> 가파도 가봤어요.
예.
진짜로? 이 부녀회장이 못 가보셨다는데.
못 가봤어요.
어디 살 때?
울산.
울산에서 오셨어? 울산 큰애기야? 아이고, 바쁘네.
그 사람은 누가 줘야 먹지. 어디가 먹을 게 있잖아, 거기에.
허리 조심. 밭에서 따오면은 바로 이렇게 까는 팀이 있습니다. 까고, 그 다음에 찌고, 삶고 해서 바로 급냉 시킵니다. 냉동으로 들어갑니다. 필요하신 분들 여기다 전화하세요. 이게 전화번호 누구 거야, 이거?
제거
부녀회장님 겁니다. 여기다가 전화하시면은, 궁촌 찰옥수수. 급냉으로 쪘기 때문에, 집에서 바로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집에 가, 급냉으로 가.
설명서 다 보내드려요.
아, 설명서 있어요?
예.
설명서 줘봐. 이거 아들이 해준 거 아니야?
내가 예?
아들.
아들이 해주는 건데요. 내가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댕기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laughs> 요거 둘째 아드님이, 막내 아드님이 해줬나?
집에 가면 새거 있는데. 예. 네. 아들이 막 엄마 농사 짓는다고.
아드님이
응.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또 찰옥수수 맛있게 드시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을 해서 프린트를 해가지고 택배 하시면은 택배 박스에다 이렇게 요거 함께 보내드리니까 요걸 잘 읽어보시고 드시면은 여기서 직접 드시는 거하고 똑같이 같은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밭에서 직접 해가지고. 어서 오세요.
이 아궁이 맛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 장작불에.
<laughs> 예.
단골 손님들이 막 줄 섭니다.
없더라고요. 이거 큰 거 하나 드릴까?
줄 서.
이거 뭐 많이 더 넣어놨다. 세 개나 더 넣어놨다. 그래, 그래서. 안 된다. 그거 1,000원짜리인데.
그 덤은 막 알아서 가져갑니다, 여기는. <laughs> 여기 가마솥에서 이제 쪄가지고 바로 비닐봉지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해가지고 금냉.
그래서 여기에 지금 몇 개씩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한 50개.
그 50개,
아니, 택배 가는 거는 한 55개.
그러니까 55개. 그러니까 50개인데 5개를 더 주시는 거 아니야?
50, 예.
그래서 얼마예요, 그게?
그게 택배비 포함해가지고 65,000원.
65,000원?
예.
택배 포함해서 65,000원이니까 50개 플러스 추가로 덤으로 5개를 더 드리고 이렇게 쪄가지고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싼 가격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손쉽게.
그래서 그 설명서가 첨부가 되니까 그대로 해서 잡수시면은 아주 궁촌 찰옥수수의 맛을 고스란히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아요?
예.
다시 합창을 해. 맞습니까?
예.
예.
<laughs> 특허 한번 내야 되겠네. 특허. 옥수수 까기.
특허를 내라고? 아유, 저 유튜브에 좀 많이 올려놓어.
맞아요. 두 건 내도 돼.
궁촌 이장네, 분야 회장네.
<laughs> 이야, 알 좋다. 아, 왜 기운은 제일 좋으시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안 돼. 알라 이거도 못 들고 뭐 어떻게 밥 먹고 사오.
<laughs> 아유, 번쩍 들어가지고 그냥 막 한 방에 쏟아붓네, 그냥.
아니 근데 이 멀쩡한 게 왜 이가 날아갔나?
예.
서너 개 다
글쎄요.
그 한 자루에 몇 개, 100개 들어갔어요? 50개. 쏟아지네, 쏟아져. 찰옥수수. 궁촌 찰옥수수. 그거 다 들어보이소. 울산 아가씨, 울산 큰애기.
우리 집 반대 줄 때 나도 받아.
여기 토박이세요?
아니 경동강 들란다.
예.
이거 뭐?
여기서 태어났어요?
예.
진짜로? <laughs> 좀 쉬었다 하셔. 바로 해?
난 어디 사나?
일로 와, 일로 와.
쫓아가야지 뭐 자르는데. <laughs> 먼저 도마에 놓고 칼로 양쪽 끝을 딱 잘라냅니다. 그러면 한 번은 쉽게 껍질을 이제 벗겨낼 수가 있어서 아주 작업이 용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취하는 것은 여기밖에 없어요. 궁촌 112.
이래갖고 이래 차 삐끼는 거 찍어야지. 이래 차 삐끼는 거.
한번 해보이소.
이래갖고 차 삐끼는 거 이래 찍어야 될 게 아니요.
아, 기술자네.
팽가를 돌리면 돼. 팽가를 돌리면 돼. 아이고, 예술이야, 예술.
뱅글을 돌려봐, 뱅글을.
아, 팽가를 돌리면 예술이야.
예술이네.
아주. 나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특허를 내야 하는데 아니라 얘기해주면 안 되잖아. 전국에서 다 알잖아.
아, 얘가
그래도 특허는 여기서 낼 수밖에 없어.
나도 전국에 얘기하고 안 돼.
요거 보고 배울 사람 많겠다, 그죠?
그뭐 배울 사람 많죠.
전국의 이수길TV 시청자 여러분, 또 옥수수 농가 여러분, 옥수수 껍질 깔 때 괜히 힘 빼지 말고 <laughs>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껍질을 까세요.
이게 얼마나 하고 힘들어.
그러면은 쉽게 또 옥수수도 깔끔하게 깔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다 말고 여가
옛날에는 옥수수 농사 좀 짓는다고 껍질하고 하고.
그 맨손으로 하지 마시고 장갑 끼고 하셔. 손 다치고 또 괜히 또 치료비 달라 하지 말고. <laughs>
장갑 끼는 게 보지 뭐 그런 거 끼는 거는.
어이, 울산 아가씨 맨손으로 하시잖아 지금. 응?
장갑 끼면 답답해. 맨손으로 한 사람도 있었다.
안 돼, 맨손 하지 마.
큰일 난다.
이게 외려 진짜로 맨손이다.
조금씩 하는 거는 손 자체가
안 그래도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저희 뭐 옥수수 술은 다 버려요?
네.
옛날에는 사와가지고 팔기도 하고 했는데 가져가는데 우리가 할 새가 싫어요.
이거 한약방에서 가져간대. 뽑으면 되지 뭐 하면서.
아이고, 하면서 이제.
아니, 껍질을 최종적으로 벗기는 사람이 술을 딱 이렇게 잡아서 망에다 집어넣으면 되거든.
옥수수 하면서 사고 좀 챙겨야 돼.
돈이요 저거 다 술.
야비하는 거 싫다 싶어도.
뒤로는 7번 국도, 7번 국도. 앞으로는 고속철도. 여기는 궁촌 1, 2 찰옥수수밭 현장에서 가마솥에 지금 장작불 떼가면서 직접 농사지은 거를 쪄내고 있습니다. 하는 사람 잘 못하겠다 이거죠?
못해요. 처음 한 사람 못해요.
내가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세요. 못해.
괜히 잘못했다가 목수 다 작살낸다.
맞아.
<laughs>
이거는 당겨서 이 살을 던지시면 죽지 말아요.
그러니까 그걸 딱 가늠할 줄 알아야 되는 기라.
기술이요.
그러니까 그걸 못하면은 옥수 다 베려. 초짜가 뭐 할 수 있겠어 처음에는. 아이고. <laughs>
아니, 아저씨는 사진 찍는 거 되게 싫어해요.
아니 얼굴 팔린다 그리고.
인물이 좀 못생겨가지고 사진 찍는
아니 저희 전국에서 뭐 몰려온다잖아. <laughs> 겁내 출발.
완전 새로고.
알았어요. 찍지 말라는데 뭐 <laughs> 앉아있으라고.
옛날에 비슷한 거 하나
이거 넘쳐 넘쳐 넘쳐.
괜찮아요.
넘쳐도 괜찮아요?
그래야 팍팍 너무 세서 불이 세는데 싸우니까 그게 맛있는 턱이라요.
와, 이게 바로 삼척시의 궁촌 1, 2 정 풍경이 시골 풍경.
그래가지고 이 화력이 몇 개
기가 막히죠? 공기 좋고 물 좋은 이곳에서 농사를 지어서 즉석에서 이렇게 가마솥 거르고 장작불로 삶아댑니다. 근데 부녀회장님은 궁촌 1, 2 부녀회장님이세요?
네. 엄청 일이죠.
부녀회에서 하나,
매일 바이크 있는 동네.
그 부녀회에서 뭐 하세요?
우리요?
요즘 활동.
뭐 폐품 수집하고 뭐.
예.
폐품 수집하고요.
배품, 예.
동네에 행사가 많아요. 풍어제도 있고 전국에서 공양왕릉이라고 여기 있어가지고 한 해 한 철씩 또 재료 올려요.
아, 여기 옆에서?
4월 음력으로 예, 4월 열일의 날.
지났네.
그렇죠. 매년마다 그래요. 내내 와가지고 좀 행사 때 좀 와가지고 좀 국도 드시러 오세요.
얘를 연락을 해줘야지.
그러면서 올해
음력, 양력으로 4월이에요?
음력으로 4월 17일.
그 5월이네. 5월, 양력으로.
그래 4월 예 그래 되니까 그래.
해년마다 해요, 해년마다. 그래 하죠. 그래 하면은 올해는 문화재 재단으로 넘어가가지고 삼척시에서 행사를 해요. 삼척시. 시장도 오고 뭐 의원도 오고 다 와요.
크네.
다 많이 와요.
행사가 커.
한 150명, 200명 와요. 그걸 다 우리가 음식 만들어가지고 다 하잖아요. 분회에서 다 하잖아요. 우리 분회에 또 젊은 이모들이 잘해.
여기 부녀회, 궁촌리 부녀회들이 열심히들 하시네. 가마솥에 들어갈 옥수수들 대기하고 있습니다.